자, 그 이번 시간에는 그 드디어 이제 Next 그 프로젝트, 아, 저 Next 강의를 어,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Next는 그 framework입니다. 흔히 이제 React는 이제 라이브러리라고 하는데 이제 그 React 프로젝트를 우리가 이제 쉽게 어, 우리가 할 수 있도록 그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좀 자동화해 놓은 게 이제 Next다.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그 일전에 이제 Vue 어, 우리가 수업을 하면서 이제 Nuxt라는 이제 또 강의를 시작했었는데 뭐 거의 이제 그 내용이 흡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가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자, npx create next app 뭐 s는 생략해도 되고요. 이제 하이픈 두 개 ts TypeScript에서 next sample 이렇게 하면 이제 그 TypeScript가 아, 우리가 이제 적용된 그 프로젝트가 하나 그 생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든 예제가 그 여러분들 지금 이제 그 next sample이라는 그 내용을 드렸죠. 자, 드렸는데 <clears throat> 어, 지금 이제 그 요거 한번 일단은 어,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실행하려면 자, 먼저 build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build를 먼저 한번 실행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실행하는 명령어는 어, yarn에서 dev로 해가지고 이렇게 실행할 수도 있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개발자 모드로 어, 실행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production 모드로 우리가 이제 배포를 하려면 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먼저 아까 yarn dev 해서 실행하는 방법과 그 yarn start 해서 실행하는 방법 두 가지가 어, 있겠습니다. 자, 여기 음, 패키지 점 json에 보시면 어, 이게 이제 dev 하면 이제 뭐 next dev 이렇게 한 거와 똑같고요. yarn build 하면은 어, next, 자, next project니까 이제 명령어가 next build 하게 됩니다. start 하면은 next start가 돼요. 자, 뭐가 다르냐면 yarn d 어, next dev는요.
어, 이거는 진, 어, 실제 이제 build, 어, 개발자 모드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프로그램상의 소스가 바뀌면 즉시 즉시 이제 바로바로 build가 되면서 어, 프로젝트 배포가 되면서 이렇게 반영이 돼서 바로 확인 가능한데, 음, yarn 어, start, 그러니까 next start를 하려면 모든 파일들을 이제 다 build를 실행 가능하도록 build를 다 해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개발 모드로 할 때는 뭐 일일이 맨날 맨날 build하고 또, 또 스타트하기 귀찮으니까 어, yarn 해서 뭐 dev 해가지고 실행해서 하시는 게 음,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프로젝트와 관련돼서 보시면 이제 이 각각의 페이지들은 어, 이게 이제 어, 저희가 어, 이 Next가 framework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사용할 폴더 이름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좀 미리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pages에 이렇게 넣어 놓으면 뭐 일단 여기 보면 index 점 자, 여기 보면 이제 ir 어, 자, 일단 제가 한번 실행을 어, 해 보겠습니다. 자, 이걸 실행을 일단 개발자 모드로 이렇게 실행을 하시고요. 이렇게 그 화면에 들어가서 자, 우리 view 같은 경우에도 어, 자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routing이 자동 설정이 됐습니다. 어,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페이지에서 pages라는 폴더 안에다가 이제 이렇게 넣어놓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이제 routing이 됩니다. 예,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pages에 넣어놓으면 슬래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스에스알도 있고 뭐 쭉 있죠. 그래서 내가 에스에스알 이렇게 치시면은 이제 이 에스에스알 이, 자, 이 페이지 component가 이제 페이지에 있는 것들이 다 뭐다? 어, 페이지 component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얘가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next에 여기는 이제 그 build를 하게 되면은 build된 내용들이 얘는 어, 좀 뭐 build 폴더가 아니라 얘는 이제 좀 next라는 이 폴더에 build된 내용들이 다 들어가게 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라이브러리들이고요. 저희가 이제 import하게 되는 라이브러리들이고 이 public 같은 경우에는 어, web root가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정적 파일들을 여기다가 어, 이렇게 배치시킬 수가 음, 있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타일들을 CSS 관련된 스타일들을 여기다가 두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global 점 씨에스에스는 모든 페이지에 이제 적용할 씨에스에스를 여기다가 이제 어, <clears throat> 뭐 작성하시면 되고요. 어, 이게 이제 보면은 홈 점 모듈 점 씨에스에스 되는데 여기 이제 앞에 있는 것들이 이제 page component, component 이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component별로, 모듈별로 우리가 사용할 component별로 사용할 그 CSS 내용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어, 명명법은 어, component 이름 점 모듈 점 씨에스에스 뭐 이런 식으로 어, 작성을 하시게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하나하나씩 하면서 보시면 되니까 <clears throat> 좀 이제 넘어갔어요. 자, 저희가 이제 그 Next 하면서 가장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이제 뭐냐면은요. 자, 프로젝트 setup은 이렇게 됐고요. 명령어가. 이겁니다. 자, 이게 이제 그 next 점 제이에스에서 우리가 이제 화면을 어, 그리는데 이 과정을 우리가 렌더링이라 그러죠. 이제 렌더링인데 어, 넥스트 제이에스에서는 그 이제 렌더링하는, 렌더링을 하는 방법이 총 네 가지나 있습니다. 네 가지, 한 개도 아니고. 자, 어, Static Site Generation에서 에스에스지라는 방법이 있고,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원래 아는 내용이에요. 원래 아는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Client Side Rendering. 자, 저희가 지금까지 React 할 때는 어, 씨에스알 밖에는 안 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대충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그 기존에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React 할 때, 그 React에서는 어떻게 했냐면은요. 여기 보면 이제 public 원래 폴더에 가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 있고요. 자, 이게 이제 음, div에 보면 아이디가 root인 그 div 태그가 있다고 그랬었죠. 그랬죠. 그래서 자, React는 지금까지 했던 React는 어떻게 작업했냐면 이 bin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가져옵니다. 자, 이 bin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가져와서 어, 우리가 이제 React가 여러분들이 이제 제이에스엑스로 이제 component를 만들면 어, Webpack이 얘를 JavaScript 일단 변환한다 그랬죠. 그 JavaScript가 생성하는 그 DOM object를 이제 이 아이디가 root인 이 div 안에다가 그려 넣는 거죠. 자, 그래서 페이지를 생성하는 시점이 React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은 이 빈 페이지만 화면을 들고 가는 거죠. 이 빈 페이지만 어, 클라이언트로 이제 들고 와서 client side에서 직접 자바스크립트로 이 빈 부분을 채워가지고 자, 브라우저 유알엘이 바뀔 때마다 그 브라우저 일단은 이 빈 페이지하고 자바스크립트를 한 번에 다 들고 오는 거죠. 와서 브라우저의 유알엘에 따라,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route 어, route 기능이라 그랬죠. Route. 브라우저 유알엘에 따라 해당하는 그 route에 정의되어 있는 component, 그 걔가 또 자바스크립트 바뀌죠. 그 자바스크립트에 실행된 내용들이 여기에 그려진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이 자바스크립트가 그리는 빈 페이지에다가 자바스크립트가 그린 내용들이 추가가 돼야 되니까 어, 클라인, 어, client si, 어, side rendering은 이게 잠깐의 그 깜빡거림이 있을 수 있다. 빈 페이지가 노출되는 시간이 있을 수 있다. 이걸 또 단점처럼 음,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게 이제 씨에스알이에요. 자, 씨에스알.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래서 아까 client side rendering은 그렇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이제 여기 나오는 static site generation, 자, 첫 번째 거고, 오히려 이거 말씀 안 드렸네요. 에스에스지는 뭐냐면 내가 여기서 이제 build를 합니다. 내가 아까 여기서 이제 build라는 놈을 작업을 수행을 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잘 뭐 뭔가 싶겠지만은요. 이게 보세요. 자, 이게 입자처럼 되는 얘가 어, 얘가 그 뭐 서버라고 돼 있고, 자, 이 동그라미는 static. 자, 이렇게 어, 동그라미 채워진 얘는 그 서버, 자, 에스에스지. 자, 에스에스지. 그 다음에 그 아이에스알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요. 어, 이게 뭐야? 이게 가보니까 자, 여기 이제 각각의 이렇게 이제 어, 이 route, 그러니까 뭐 슬래시 뭐 에이피아이 슬래시 hello 슬래시 뭐 어쩌고저쩌고 이제 했을 때 이게 route 그 연결되어 있는 그 페이지 component들이 있을 건데 해당 페이지가 이게 지금 뭐 소위 꽉 채워져 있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 이게 페이지 안에 여기 보시면 이제 페이지에다가 여러분들이 component를 넣어두면 자, 이 확장자는 자, 확, 확장자는 이제 티에스가 아니라 이제 티에스엑스가 됩니다. 티에스엑스가 돼요.
음, next를 안 썼을 때는 뭐 앞번에 볼 때는 저희가 그 티에스였죠. 그죠? 티에스였는데 지금은 이제 자, 여기에 제이에스엑스가 지금 사용이 된 또 TypeScript가 결합된 이 component 이름은 확장자는 티에스엑스가 됩니다. 자, 저희가 이제 이 각각의 component를 접근할 때 우리가 React에 있는 route 그 정의 파일을 안 만들어도 자동으로, 그죠? 슬래시 자, SS 여기 보시면 이제 G 어디 갔나? 에스에스지라고 했다고 치면 야가 그러니까 유알엘에 이렇게 어, 에스에스지로 매핑되어 있는 이 페이지 component가 되겠습니다. 얘가. 근데 얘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속이 꽉 찼죠? 자, 꽉 찼는데 얘는 이제 여러분들 이걸 보고 우리가 어, 확인하시면 돼요. 꽉 찼는데 얘는 뭐다? 아, static site 어, generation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build를 하면, 자, build를 하면은요. 아까 저는 어, 비어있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뭐 비어있는 파일을 어, 빈 페이지를 가져와 가지고 나중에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이제 얘가 뭐 이제 이 JSX 문법이니까 자동으로 이제 이게 JavaScript로 싹 다 바뀌어 가지고 어, 그 코드가 client side에 있는 브라우저로 오고 이제 이, 이 JavaScript 얘, 얘가 바뀐 저 JavaScript 코드가 변환한 음, 어떤 그 DOM 내용을 어, 화면에 뿌리는 것이 아니라 미리 미리 build하는 순간 어, 내가 이제 그러니까 배포를 나중에 해야 되겠죠. 지금 내가 build하면 그러니까 미리 그러니까 페이지가 한 방에 그냥 다 만들어져 있어요. 싹 다 다 페이지를 만들어 버립니다. build 프로젝트를 build 하게 되면은 얘가 제이에스엑스인데 실제 그러니까 클라이언트에서 제이에스엑스를 실행해 가지고 이제 빈 페이지를 채워 넣어서 완성되는 그 하나의 그 HTML 파일을 아예 미리 그냥 다 만들어서 그리고 나는 이제 이거를 어디다가 배포해야 돼요? build된 내용들을 서버에다가 배포를 하게 되는 거죠. 어디? HTTP 서버에다가 배포를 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그렇다면은 죄송합니다. 그 Node, 자, Node 서버에다가 배포를 합니다. Node 서버에다가. 음, 자, 요게 그러니까 static, static, 정적으로 사이트, 어, static site generation이라고 이제 얘기를 어, 합니다. 얘는 그러니까 어, 아예 어, local 상에서 내가 build 해가지고 완성된 페이지를 이미 다 정적인 에이치티엠엘을 다 만들어 가지고 서버로 올리니까 그냥 요청 때 그냥 바로 하면 바로 그냥 하, 그 화면을 받을 수 있겠죠. 자, 근데, 자, 근데, 어, 이것도 저희가 이제 보고 저것도 보고 다 볼 건데요. 다 볼 건데, 음, 그래서 static site generation을 뭐 이제 언제 쓸 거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상세하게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릴 겁니다. 방법은 사실 그냥 간단하게 하자면은 이거 이 데이터가 자주 바뀌는 내용을 이 이제 정적인 사이트 뭐 이렇게 해서 내가 이제 이걸 화면 만든다는데 데이터는 그럼 어떡하라고? 데이터는 자주 바뀌는데 그 데이터를 그러면은 바뀌는 데이터라면은 이리 그 지금 시점에 그 데이터 가지고 그냥 확 만들어 놨는데 자주 바뀐 데이터를 이렇게 해가지고 했다가는 안 되겠죠. 자, 이거는 client side rendering은 어, 이거 음, 우리가 지금 늘 해왔던 거니까 이거 좀 약간 빨리 좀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예요? 빈 페이지 가져와 가지고 backend 에이피아이를 호출해 가지고 데이터만 가져와 가지고 클라이언트에서 그 데이터 가지고 그리는 식이죠. 그죠? Server side rendering은 자, server side rendering은 내가 서버로 호출할 때마다 마치 제이에스피하고 비슷하네요. 내가 서버로 호출할 때마다 어떻게 해요? 그 API 서버에다가 요청해가지고 backend 쪽에 요청해가지고 가져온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화면을 그려가지고 서버에서 화면을 다 그려서 가져오는 거예요. 서버에서 아예 완성된 페이지를 렌더링 만들어가지고 내한테 쏴주는 겁니다. 아, 또 이것도 어려운데 또 뭐야 이거? Incremental Static Generation, 아, Regeneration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자, 그러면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atic Site Generation에 대해서 한번 먼저 볼게요. 지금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C, 아, 중요하다기보다 client side rendering은 보세요. 내가 어, 빈 페이지만 가져와서 서 backend 에이피아이를 호출해가지고 서버에 있는 데이터 가져와서 내가 한 클라이언트에서 화면을 그린다 라는 게 얘라 그랬는데 얘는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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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가지와 다 같이 쓸 수 있는 놈이에요. 다 같이 쓸 수 있는 놈입니다. 자, 근데 자, 그럼 static site generation부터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어, static site generation은 이제 ssg 뭐 티에스엑스라는 이제 여기에 그 이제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그 이제 next라는 이제 그 framework가 아까 내가 yarn 해가지고 build를 하니까 어, build를 내가 수행을 하니까 어, 보니까 각각의 페이지별로 각각의 페이지별로 어떤 놈은 server side rendering을 하고요. 어떤 놈은 자, 어떤 어떤 놈은 어, 여기 보면 static site generation을 어, 하고 자, 어떤 놈은 어, increment incremental 어, static regeneration을 어, 수행을 어, 하고요.
자, 어떤 놈은 그냥 그 정적인 에이치티엠엘로 그냥 바로 렌더링이 된다. 자, 사실은 이제 이 static하고 에스에스지는 어, 같은 놈입니다. 같은 방식입니다. 어, 그러니까 페이지마다 Next framework가 알아서, 그러니까 우리 프로젝트 전체를 그냥 server side rendering으로 다 한다든지, 그러니까 모든 컴-, 페이지 component를, 모든 페이지 component를 그냥 로컬 상에서 미리 다 내가 어, 렌더링 해가지고 내가 그냥 배포하겠다 라든지, 그게 아니라 이 보니까 페이지별로, 페이지 component별로 이 렌더링 방식을 결정하는 것을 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맞죠? 그죠? 자, 그러면 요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일단 이제 강의를 잠깐 바꾸겠습니다. 듣고, 어, 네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그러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